나를 구독으로 채워줘요. 이 집이 너무 좋아, 정말 좋아요. 이 집 없이 못 살아, 정말 나는 못 살아. 이 집이 짱이랍니다. 안녕하세요. 상부장, 하부장, 강부장입니다. 오늘도 기가 막힌 곳에 나왔는데요. 용인이고요. 보시다시피 뒷마당에 이렇게 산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프라이빗한 세대고요. 용인 또 땅값이 높잖아요. 하지만 네, 가격 할인을 많이 해서 네, 십삼억대부터 나왔었는데 지금은 십억대가 됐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 집 사시면 아주 가성비 있게 사시는 것 같고요. 내부가 너무 예뻐요. 어, 밖에 이제 잔디마당, 넓은 잔디마당은 없지만 뒤에 이렇게 푸릇푸릇한 숲세권이 있기 때문에 아, 상당히 메리트 있는 집인 것 같습니다. 자, 바로크 양식으로 만나보실게요. 네, 건물 외관은 wide long brick 타일로 예쁘게 시공이 되어 있고 주차는 두 대가 가능하고요. 앞에 한 대 더 대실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뒤에 살짝 푸릇푸릇한 게 보이죠? 자, 이렇게 보시면은 네, 뒤에 와, 이렇게 산자락이 맞닿아 있어서 네, 산이 너무 예뻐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네, 공간이 어느 정도 나와 있기 때문에 뒷산 충분히 네, 이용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텃밭 같은 경우도 이렇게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아, 전실로 들어가 보면은 네, 바닥은 이렇게 현무암으로 타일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네, 전실이 상당히 넓어요. 좌측으로 네, 흑경 처리된 신발장이 와, 엄청나게 세팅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씨씨티비 화면까지 네, 깔끔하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옷 매무새 보실 수 있는 거울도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자, 이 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이 이쪽에 있고 오른편으로 딱 돌아보시면 네, 와, 상당히 넓은 공간이 나옵니다. 네, 이 공간은 뭐 멀티룸으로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뭐 헬스장으로 사용을 하셔도 되고, 네, 가족실로 뭐 설날이나 추석 때 가족분들 뭐 한 스무 분 정도는 네, 이십여 분 정도는 모이셔가지고 네, 뭐 윷놀이 하실 수 있는 그 정도의 사이즈예요. 네, 창도 잘 나 있고요. 거의 뭐 한 이십여 평 되는 공간인데, 자, 좌측으로는 이렇게 화장실이 하나 있습니다. 자, 변기 비대형으로 잘 들어와 있고요. 타일도 예쁘게 시공이 되어 있고, 네, 거울 그리고 네, 세면대도 깔끔하게 네, 예쁘게 들어와 있고요. 자, 보시면은 자, 상당히 길쭉한 공간이에요. 그래서 저쪽에는 빔 프로젝트 쏴서 영화 보시기 딱 좋은 공간이고요. 왼쪽으로 이렇게 돌아보시면 네, 와, 지금 주방이 있습니다. 네, 메인 주방은 아니에요. 메인 주방은 이 층에 있고요. 이쪽에 식탁도 지금 놓여져 있고, 네, 바 테이블도 있고, 네, 와, 웬만한 아파트 메인 주방 정도의 네, 퀄리티입니다. 네, 블랙톤으로 아주 예쁘게 시공이 돼 있고, 네, 수전도 잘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인덕션까지, 네, 그리고 이쪽에는 네, 냉장고 하나 네, 들어올 자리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이렇게 보시면 와, 진짜 집 사이즈가 상당하죠. 위에 조명 같은 경우도 약간 뭐 스튜디오나 갤러리처럼 예쁘게 꾸며놨습니다. 자, 이렇게 나오시면은 오른쪽으로 네, 문이 하나 있는데요. 이쪽으로 나오시면 네, 아까 밖에서 보셨던 야외 뒷마당 공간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네, 자, 뒷산이 와, 그림 같습니다. 내부로 진입을 했고요. 에어컨도 시스템 에어컨 잘 들어와 있고 조명이 너무 예쁘고요. 오른편으로 이렇게 보시면 네, 팬트리 공간이 있기 때문에 네, 잔짐 넣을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쭉 오시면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와, 거의 폭이 한 일 점 이 미터 정도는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두 분이서 같이 걸어 올라가실 수 있을 만큼 네, 넉넉한 사이즈예요. 자, 이 층, 와, 엄청납니다. 지금 다이닝 공간이 이쪽에 있고요. 그리고 오른편으로 이렇게 네, 메인 거실이 와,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화이트 톤에 블랙으로 살짝 포인트를 준 인테리어인데, 인테리어 팀이 네, 진짜 좀 괜찮은 팀이 설계를 하신 것 같아요. 네, 너무 예쁜 것 같고, 자, 보시면은 지금 소파가 사 인용 놓여 있는데, 소파 제가 볼 때는 뭐 한 팔 인용 놓으셔도 될 정도로 넉넉한 사이즈입니다. 창도 잘 나 있고요. 위에 실링팬도 너무 예쁘게 들어와 있고, 조명도 정말 예쁘게 라인 조명, 간접등 다 잘 나와주셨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쭉 보시면 저 안쪽으로 쭉 네, 마스터룸 공간인데 저기는 좀 이따 보여드리기로 하고요. 자, 반대편에 먼저 메인 다이닝 공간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화이트와 블랙으로 이렇게 예쁘게 네, 디자인할 수 있구나라는 거를 저도 느꼈습니다. 자, 아래쪽으로는 네, 식탁이 필요가 없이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을 거의 뭐 한 사 점 오 미터 정도 빼주셨기 때문에 충분히 식사 한 다섯 분 정도는 무릎 넣는 공간도 있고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자, 우측으로 보시면 네, 냉장고, 뭐 냉동고 풀로 세팅이 다 돼 있고요. 수납 공간도 넉넉하고 지금 한 세 분이서는 요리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은 공간입니다. 자, 식기세척기도 잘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싱크볼이 잘 들어와 있고, 그리고 환기창이 너무 와이드하게 잘 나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으로 보시면은 네, 미드웨이 공간이 살짝 흑경 처리되어 있기 때문에 더 넓어 보여요. 그리고 싱크볼이 하나가 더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두 분이서 같이 설거지를 하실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상판 같은 경우에는 세라믹으로, 네, 천연 세라믹으로 만들어져서 아, 상당히 고급 제품이 들어와 있습니다. 인덕션도 잘 들어와 있고요. 자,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네, 왼쪽으로 하부장 들어와 있고, 그리고 네, 와인 냉장고까지 들어와 있어요. 네, 자, 이렇게 상부장도 예쁘게 만들어 주셨고요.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은 이야, 또 있어요. 이렇게 보조 주방이 또 하나 만들어져 있고, 하부장 잘 돼 있고, 뒤에 숲view가 보이는 창도 예쁘게 나 있고요. 네, 그리고 이쪽에는 네, 냉장고 하나 들어올 자리가 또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세탁기 건조기 네, 넣어주신다고 하니까 네, 그거는 들어올 거고, 이쪽 아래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세탁물 수거함이 또 따로 네, 꼼꼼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와, 집이 너무 좋은데요? 자, 위에 조명도 너무 잘 돼 있고요. 자, 마스터룸 공간으로 한번 이동을 해볼게요. 이렇게 쭉 오시면 네, 문이 하나 있습니다. 문을 열고 딱 들어오시면 여기서부터 다 마스터룸 공간이에요. 좌측편에 보시면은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왼쪽 편으로는 파우더룸, 네, 자, 화장 예쁘게 하실 수 있도록 네, 수납 공간도 많고 창도 나 있고, 그리고 우측으로는 이렇게 지금 구조가 독특해요. 네, 드레스 공간을 이렇게 만들어 주셨는데 와, 진짜 구조가 아주 색다른 것 같습니다. 네, 개성 있는 인테리어에 뒤에 숲세권 보이고요. 우측편으로는 이렇게 네, 스타일러 들어오는 자리가 있고, 왼쪽으로는 또 이렇게 네, 붙박이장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이쪽 공간 같은 경우에는 가벽이기 때문에 요거는 분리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근데 답답한 거 싫어하시는 분은 이거 뻥 뚫어서 네, 이 방을 아주 크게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뒷공간 같은 경우에는 여기는 지금 침대, 킹 사이즈 침대 하나 놓고 책상 하나 놓을 수 있을 정도의 사이즈로 만들어 놨고요. 뒤에 또 창이 엘지 하우시스 창호 잘 들어와 있고요. 자, 반대편에서 보시면 이렇게 네, 우측으로는 창이 두 개나 있고 좌측으로는 가벽. 네, 저 같은 경우는 개방적인 걸 좋아해서 가벽을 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우측에 보시면은 마스터룸 화장실이 있는데요. 마스터룸 화장실 너무 예쁘네요. 거울을 양쪽으로 크게 내주셔가지고 안 그래도 큰 욕실이 더 커 보이고요. 그리고 와, 세면대, 네, 그린 세면대가 제 <laughs> 자켓이랑 잘 어울리네요. 네, 녹색 어머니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 자, 왼쪽에 보시면은 변기 비데형으로 잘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우측으로 보시면은 네, 파티션, 네, 물팀 방지 파티션 양쪽으로 풀로 세팅이 되어 있고, 안쪽으로 와, 조정 욕조가 네, 아빠랑 애기들 두 명 같이 목욕할 수 있을 정도의 사이즈로 잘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네, 샤워기 하나 달려 있고요. 좌측으로 또 해바라기 샤워기 하나 더 달려 있기 때문에 두 명이서 샤워를 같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다시 이렇게 나가서 자, 삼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자, 네, 삼 층으로 올라왔는데요. 이렇게 삼 층이 길쭉한 구조로 나와 있고요. 동선상 좌측에 있는 방부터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우와, 방 사이즈가 엄청납니다. 네, 자, 반대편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방 사이즈가 야, 진짜 거의 뭐 오십 평대 아파트 마스터룸 사이즈예요. 네, 원룸으로 따지자면 거의 뭐 한 칠, 팔 평 원룸 사이즈. 네, 킹 사이즈 침대가 세 개 들어갈 것 같은 그런 구조고요. 네, 한쪽으로는 붙박이장 시공 충분히 가능하실 것 같고, 반대편으로 이렇게 보시면 마스터룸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욕실이 또 있어요. 그래서 포켓도어 열고 딱 들어가시면요, 좌측으로 이렇게 또 예쁘게 네, 수납 공간, 거울, 그리고 세면대 잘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앞쪽으로는 네, 물침 방지 파티션, 물침 방지 파티션 잘 돼 있고, 이렇게 샤워 공간 따로 있고요. 바닥에 줄눈 시공 은빛으로 예쁘게 돼 있고요. 그리고 우측으로 또 조정 욕조가, 와, 진짜 욕조 하나가 없는 집이 많은데 여기는 욕조를 몇 개씩이나 다 넣어주셨어요. 자, 그리고 뒤에는 이렇게 용변 볼 수 있는 공간이 깔끔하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네, 스프레이 샤워공까지 예쁘게 잘 들어와 있습니다. 자, 다시 나가서 이렇게 쭉, 자, 이렇게 복도도 너무 예쁘게 되어 있어요. 아래쪽에는 네, 거울을 넣고 수납 공간을 마련을 해 놓았고요. 그리고 오른쪽은 또 개방감 있게 강화유리로 시공을 이렇게 해주셨고, 좌측편에는 또 와, 테라스가 있네요. 자, 테라스 한번 나가볼게요. 삼 층 테라스인데요. 야, 테라스, 네, 저 멀리 숲세권도 보이고, 네, 어, 너무 조용하고 좋습니다. 자, 그리고 우측으로 보면, 야, 야외 노천탕이 또 있어요. 네. 자, 그래서 네, 겨울에도 따뜻한 물로 네, 사우나 즐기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아무래도 누가 보는 게 좀 걱정된다 하시면은 지금 뭐 한 일 미터 정도로 높이 난간이 돼 있는데 한 일 미터 정도 더 올리시면은 네, 충분히 프라이빗하게 네, 반신욕 즐기실 수 있을 공간입니다. 자, 그리고 반대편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반대편 같은 경우에는 저쪽에 테이블 놓고 뭐 한 사 인 정도까지, 한 테이블 놓고 육 인 정도는 네, 고기 구워 드실 수 있을 만한 공간이에요. 네, 콘센트도 잘 나와 있고요. 네, 조명도 예쁘게 들어와 있습니다.
자, 다시 안쪽으로 들어와서 이렇게 오시면, 야, 이 공간에 또, 네, 수전이 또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도 뭐 음식 가스레인지 버너만, 가스 버너만 하나 갖다 놓으시면 음식 해먹고 설거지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이제 공간 공간 너무 구조를 잘 해놓으셨어요. 이쪽에는 이제 보일러실이 있고, 자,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네, 야, 이쪽에서는 또 전통 찻집처럼 이렇게 앉으셔가지고, 네, 차 한잔 하시기 좋은 그런 구조로 예쁘게 만들어 놨습니다. 자, 그리고 양쪽으로 이렇게 수납 공간도 넉넉하게 만들어 주셨고요. 아래쪽에도 수납 공간을 넉넉하게 만들어 주셨어요. 자, 그리고 자, 포켓도어가 하나 더 있는데요. 네, 와, 이 방도 진짜 크네요. 네, 여기도 방 사이즈가 거의 이 방 하나만 해도 한 칠 평 정도 될 정도로, 네, 원룸 사이즈입니다. 층고도 아주 높고요. 네, 조명도 예쁘게 잘 들어와 있고, 와, 반대편에 욕실이 또 있어요. 네, 와, 더 놀라운 거는 욕조가 또 있습니다. 와, 이 집은 진짜 사람들이 요즘에 반신욕, 전신욕 하는 거 너무 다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그 로망을 실현시켜주는 집이에요. 네, 타일도 너무 예쁘게 만들어 주셨고요. 자, 바깥쪽에 네, 숲세권 창문도 하나 잘 내주셨고, 그리고 해바라기 샤워기 예쁘게 잘 해주셨고요. 네, 변기 잘 들어와 있고, 꼼꼼하게 화장실 전부 이렇게 네, 물팀 방지 파티션 다 잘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화장실이 넓은데 더 넓어 보이게 거울을 또 이렇게 네, 많이 넣어주셨고, 그리고 이런 세면대 하나하나 네, 보통 노멀한 스타일이 아니고 예쁜 디자인으로 다 넣어주셨어요. 와.